여길 어떻게 들어간 거야?
간식 창고.
여길 어떻게 들어간 거야? <laughs> 어, 나왔어, 나왔어.
와! 아, 근데
아, 힘들어서 물 마시고 있어.
마루 카메라 의식 보여지네.
아, 애들이 벌써 이렇게 커버렸어? <laughs> 저기요?
이번엔 마루야?
저기요? 이 까만 꼬랑지가 보이는데 이게 혹시 제가 아는 마루인가요? <laughs>
야, 이거 우리 간식 창고 다 털렸어.
호두가 구경하는데 저기서?
호두 얘기도 다 늘어났어.
아니, 뭘 그렇게 찾아? 어?
아, 이거 간식, 간식.
뭐야? 이거 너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이제 간식 창고를 좀 옮겨야겠어. 야, 너 진짜 웃긴다, 마루야. <laughs> 그거 없인 안 나오겠다 이거야 지금?
<laughs> 아, 이렇게 넘어가네.
<laughs>
이렇게.
와, 똑똑하다 얘네.
아, 큰일 났다. 어떡하지 이제? 간식 창고 바꿔야 돼. 알았어. 하지마, 하지마.
나와 빨리.
아, 쟤 들어갔어.
아, 빈손으론 나올 수 없다 이거예요 지금?
뭐 하나 지워줘야겠어. 아!
약간 햄스터들이 그 해바라기씨 있으면은 입에 막 저장해서 나오잖아.
저기 호두. 마루야, 잠깐 나와봐. 호두가.
<laughs>
<laughs> 저기요.
야, 얘 좀 꺼내줘요.
이걸 꺼내면 나오게 돼 있지.
<laughs> 오야, 다 식었다. 뭔데 이거?
간식, 간식. 이거
개껌?
용품 샀는데.